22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점을 P라고 잡고요. 지금 먼저 P점에서 접선 두 개를 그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접선이 90도로 만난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90도가 되고요. 그러면 그때 특징을 잠깐 보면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고 보고 반지름이 접점에 내리게 되면 반지름과 접선이 90도로 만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제 접점으로 선을 내리면 반지름과 접선이 90도로 만나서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가 반지름 R이고 반지름 R이니까 이쪽 길이도 항상 반지름 R이 되어서 정사각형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어떤 특징을 갖게 되냐면 지금 이 P라는 점이 빨간 원의 중심에서 항상 이 초록색 길이를 유지한 상태가 돼야 되고, 지금 이 길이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빗변이 되어서 1대1대 루트 2라고 보면 루트 2R의 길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점 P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P점의 자치는 이렇게 원의 형태가 이루어질 거고요. 그 원은 이 빨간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2R인 원의 형태를 갖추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죠. 먼저 지금 주어진 원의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10인 원이었고, 점 P의 자치는 중심이 마찬가지로 0,0인데 반지름이 2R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반지름은 루트 2 곱하기 R이 루트 10이니까 루트 20이 되겠네요. 루트 20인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 P의 자치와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 사이의 도형의 넓이는 계산해보면 큰 원의 넓이가 파이 루트 20의 제곱 빼기 작은 원의 넓이가 파이 루트 10의 제곱이 되어서요. 그 값이 20파이 빼기 10파이니까 넓이가 10파이가 되어서 지금 문제의 정답은 10파이가 되겠습니다.